지난번 말씀 한번 떠올려 볼까요? 다니엘이 왕이 어떻게 했죠? 꿈을 꿨어요. 꿈을 본인은 아는데 다른 지혜를 불러서 어떻게 얘기했다고 했죠? 꿈도 얘기하고 해석도 얘기하라겠죠. 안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내가 너를 죽여버릴 거야 했어요. 지혜자들 어떻게 얘기했다고 했어요? 꿈을 얘기해 주시면 해석해 드릴게 했더니 왕이 시간 끌지 마라, 이 쌍것들아, 어, 죽여버린다고 해가지고 왕이 빡쳤어요, 안 빡쳤어요? 빡쳤어. 다 죽여, 다 죽여! 했더니 그때 누가 나타났어요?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이 딱 나타나서 뭐라고 했어요? 왕이시여, 뭘 주시면? 그렇지, 시간을 주시면 내가 그 꿈과 해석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고 다니엘이 뭐 했어요? 혼자 기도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친구들을 불러다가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 어떻게 했다고? 꿈을 보여주셨다가 지난주까지 말씀이에요. 자, 근데 다니엘의 꿈을 보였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꿈을 보였으면 여러분 어떻게 할 것 같아? 내가 다니엘이야. 왕이 궁금해하는 꿈을 내가 알았어. 그럼 어떻게 할 것 같아? 첫 번째, 왕한테 간다. 왕이 하나님이 보여준 꿈을 가지고 즉시 왕한테 간다. 안 가? 그럼 뭐 할 건데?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꿈을 보여주셨잖아. 그럼 다니엘이 그 꿈을 알았을까? 해석도 알았을까? 몰랐을까? 알았겠지. 그러면 누구한테 갈 것 같아? 바로 왕한테 간 다니엘은 왕한테 갔을까? 안 갔을까요? 안 갔습니다. 성경 말씀을 뭘 읽은 건지 모르겠어요. 방금 읽었잖아. 자, 읽어볼까? 보임에, 자, 이에 즉시 기도했더니 은밀 비밀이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며 다니엘이 뭐 했다고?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이 뭐 했다고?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할 것 같아? 바로 왕한테 가서 어떤 모습으로? 겸손한 모습으로 아니면 의기양양한 모습으로? 의기양양한 모습으로 하, 왕이 내가 거보십시오. 하나님 보여주십시오. 딱 그렇지 않겠어? 근데 다니엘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책을 하나 보고 있는데, 책을 쌤이 어, 열심히 보진 않고 꾸준히 보고 있는데 어, 어떤 책이 이렇게 되겠어요. 여러분, 질문. 마음이 움직여야 몸이 간다는 말 동의하십니까? 마음이 가야 몸이 간다. 어떻게 생각해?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 질문. 우리의 생각을 담당하는 뇌 있잖아, 뇌. 뇌는 뭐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을까요?
정답 나왔어요. 뭐? 몸이에요, 몸. 어떤 한 학자는 이렇게 조지 라코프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했대요. 뇌, 몸, 환경은 하나다라고 했어요. 실질적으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몸을 움직일 것 같지만 아니래요. 우리의 몸이 먼저 가면 마음을 따라간대요. 그리고 이런 그 책에 써 있어요. 특별한 마음의 작동이 필요한 일을 할 때면 더더욱 몸은 결정적인 영향력을 지는데 그 특별한 마음을 작동시키는 것이 뭐냐면 뭘까요? 내가 특별하게 뭐 하려고 하는 결정이 그 사람의 몸을 움직이기 시작한대요. 그러면 몸도 마음도 뇌도 움직인대요. 여러분, 다니엘은 지금 가장 먼저 뭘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무릎 꿇고 찬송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쉬울까요, 여러분? 쉬울까요? 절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봐 한번. 다니엘이 지금 환상을 받았지. 자, 그러면 환상을 받으면 이걸 가지고 왕에게 나가서 뭘부터 해야 돼? 왕의 마음을 먼저 풀어주는 게 상식적이지. 그리고 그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을 뻔한 위기를 없애서 좀 이렇게 자기도 편해지는 게 상식적이지. 다니엘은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전히 문제가 있어요. 자기는 꿈만 알 뿐이에요. 근데 뭐 하고 있다고 지금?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대요. 왕의 화가 풀렸어요? 그렇지 않아요. 모르는 거예요. 당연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감사가 쉬울까요? 감사가 쉽다고 생각해요? 자, 여러분 세뱃돈 십만 원 주면 감사합니다 절로 나오지. 백만 원 주면 어우 감개무량하면 나오지. 그 감사 얼마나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감사할 것 같아요? 여러분 세뱃돈 만 원 주면 감사해 안 감사해? 솔직히 얘기해봐. 감사해 그냥 그래? 감사해? 솔직히 그냥 그렇다. 그렇죠. 오만 원 주면, 천 원 주면, 천 원 주면 감사해? 애게 넌 안 받아봐서 모르는구나. <laughs> 전사님이 설날 때 되면 우리 할머니는 전사님이 어, 스물여섯 살 때 할머니가 백삼 세 돌아가시기 때문에 할머니가 마흔일곱, 여덟, 팔십칠 세? 칠십칠 세 차이 나는데 할머니는 항상 세뱃돈을 천 원밖에 안 주셨어요. 좋았을까 싫었을까? 어? 천 원 주면 천 원? 그래도 좋았을 것 같아? 안 좋을 것 같아. 저희는 감사함으로 절했을까? 그냥 했을까? 그냥 했어요.
어렸을 땐 그냥 했어요. 여러분, 누가복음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누가복음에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나병 환자가 뭔지 모르지? 몸에 피부병이 문둥병이 걸린 열 명 환자가 예수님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 나 좀 고쳐주세요. 몇 명이 했다고? 열 명이 했다고. 예수님 이렇게 얘기해요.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여. 왜냐하면 그때 제사장들이 나병의 유무를 다 나았어 안 나았어를 판단했기 때문에. 열 명이 가다가 다 나았어. 제사장한테 가다가 다 나았어. 그럼 좋아 나빠? 내 병이 다 나았잖아. 그 당시 나병은 여러분 지금처럼 병이 아니라 그냥 나병에 걸리면 그 물에서 떨어져 나와야 돼. 가족들 못 만나. 친척 못 만나. 그냥 왕따가 되는 거야. 왜냐면 옮기 전염병인지 알았기 때문에 저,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에게서 나병이 걸리면 그 마을에서 쫓겨나서 살아야 돼. 근데 나병이 다 났어. 이제 누구한테 돌아갈 수 있어? 그럼 좋아 나빠? 좋아. 그 예수님이 낫게 해줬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예수님께 가야 돼 안 가야 돼? 근데 몇 명 갔을 것 같아? 한 명 갔어. 한 명. 열 명이 나왔는데 누가 갔다고? 열 명 다 뭐라고 했어요? 예수님 우리 고쳐주세요. 예수님이 제사장한테 가서 이 몸 보여봐. 가서 가는데 한 명만 더 이렇게 얘기해. 이렇게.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몇 명? 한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돌아와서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해. 그는 뭐라고? 사마리아 사람. 사마리아 사람은 그 당시에 유대인들하고 어떤 사람이었을까? 이렇게 얘기하면 참 쉬워요. 여러분 일본 놈 싫어요? 좋아요? 아 지금 별로 저 이렇게 얘기하면 어, 어, 음, 여러분 일제시대 사람인데 일본 사람이 좋아요 싫어요? 싫죠? 근데 열아홉 명이 나병 환자 일본 한 명만 일본 놈이었는데 그 일본 놈만 가서 감사했다고 하면 어떨 것 같아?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 그 유대인들한테 개만도 못한 사람이었는데 성경은 뭐라고 해서 그 사마리아 사람만 감사했다고 돼 있어요. 여러분 감사의 확률이 몇 분의 몇이라고? 십분의 일인 거예요. 감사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수련회 가서 은혜 가끔 받지만 은혜 받고 나서 어떻게 생각해요? 아 감사해야지 생각하지. 감사가 얼마나 오래 가나요? 감사 헌금을 낼 생각을 하죠. 교회 와면 내 안 내요? 십분의 일이에요 감사는. 근데 여러분 다니엘을 보면 뭐 했다고? 다니엘은 하나님한테 문제 해결되지 않았는데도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다니엘이 뭐 했다고? 다니엘이 뭐 했다고 했지? 본문에? 자 읽어볼까요? 뭐 하라고? 찬송이 뭔 뜻일까요?
찬송하다가 뭔 뜻일까요? 여기서 찬양하다랑 똑같을 것 같아요? 손 들어봐요. 찬양하다가 똑같을 것 같다. 여러분, 히브리어의 찬송하다는 이 단어는 우리가 알고 있는 찬양과 다른 단어예요. 찬양하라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네 글자 뭐가 있어요? 그렇지! 뭐라고? 할렐루야가 뭔 뜻이냐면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자랑하다. 이게 원뜻이에요. 하나님 자랑하는 게 할렐루야의 뜻이에요. 찬송하다는 뭔 뜻일까요, 그럼? 아멘도 히브리어야. 뭔 뜻일까요? 찬송하다. 이게 다른 뜻이 몇 개 있는데 첫 번째는 높이다라는 뜻, 높이다. 그리고 또 다른 뜻은 뭔 뜻이냐면 따라합시다. 무릎을 꿇다. 이 뜻이 더 정확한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무릎 언제 꿇어요? 죽을 죄를 지었을 때만 꿇죠. 누구한테 꿇어요? 엄마 아빠한테 꿇죠. 무릎을 꿇다, 하나님께 무릎 꿇다, 하나님께 이게 아니에요. 뭐, 여기는 지금 어느 나라? 우리나라, 다른 나라. 다른 나라. 다른 나라에 무릎 꿇다는 얘기 뭔 뜻일까요? 아무나 무릎 꿇지 않아요. 첫 번째 따라합시다. 왕한테만 무릎 꿇는다. 두 번째, 축복 받을 때만 무릎 꿇어요. 이 무릎 꿇는 행위는 당신은 나보다 높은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뭐라고? 당신은 나보다 높은 사람 뜻이에요. 이 단어를 가장 잘 표현된 영어 단어는 뭐냐면요, bless라네요. bless. B L E S S. 뭔 뜻이에요? 뭐, 뭔 뜻이에요? bless. 오, 이거 나온 찬양 가사가 있어요. 아까 오늘 부른 찬양 노래 있어요. Blessed be the name. 주의 이름을 찬양하자. 그게 Blessed be the name이라는 그 영어 원곡이에요, 여러분. Bless란 단어가 뭐라고? 그럼 하나님을, 자, 다니엘이 지금 하나님 뭐 하고 있다고? 축복하는 지금 다니엘 행동은 뭘 하고 있는 거예요? 무릎 꿇고 있는 거예요. 물론 축복, 보통 축복하면 어떻게 해? 내가 그 사람 위에 있어야 되지. 근데 다니엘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무릎을 꿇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한 이유예요. 왜냐하면 찬양의 기본 뭐냐면 다니엘이 가진 기본 믿음, 우리가 가질 기본 믿음 뭐냐면, 여러분 제발 하나님 앞에 좀 낮아지세요. 우리는 안 낮아질라 그래. 여러분 잘 생각해봐. 우리가 교회나 순회 같은 데 가면 어떤 마음이에요? 넌 해봐. 좋으면 할게.
예배 시작했어. 그래, 예배 드려. 난 딴짓 할래. 예배 시작했어. 난 했네 핸드폰 할래. 난 그냥 앉아있다 갈 거야. 이게 우리 마음 아니에요? 솔직히 여기 이게 여러분 예배를 대한 여러분의 태도가 아니에요? 모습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왜 다니엘 같은 믿음을 꿈꾸면서 다니엘 같은 믿음이 되지 못할까요? 예, 우리는 이런 믿음의 자세가 없잖아요. 여러분 낮아지고 싶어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다니엘이 믿음이 좋은 환경이에요? 아니에요. 다니엘, 다니엘 살아갈 때 나라가 망했어요. 포로로 몇백 킬로를 끌려왔어요. 그리고 잘생기고 머리 똑똑한 이유로 끌려와서 다른 영어 나라의 말을 배워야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다니엘에게 꿈과 지혜와 다 줬어요. 그럼 다니엘이 원했을까요? 아니었을 거야. 그런 다니엘이 뭐라고 했어요? 지금 하나님께 무릎 꿇고 있어요. 저님이 지난번에 얘기했죠. 믿음은 뭐와 뭐야, 뭐와 뭐가 같은 거라고? 믿음은 관계와 뭐라고? 경험이 쌓여서 뭐가 되는 거라고? 서로 신뢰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경험과 관계가 쌓여서 신뢰가 되는 게 믿음이랬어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뭐 따라합시다. 여러분, 저님이 꼭 하고 싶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높이는 자한테만 허락하신다. 여러분 하나님 높이고 있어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높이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무릎을 꿇는, 여러분 전사님 예전에 어떤 친구한테 이런 말 했어요. 전사님 저 믿음 되게 갖고 싶은데 안 믿어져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너 사실은 낮춰. 그래 하나님이 흘려보내주지. 그랬어요. 우리는 안 낮아질라 그래요. 낮아지고 싶지 않아요. 그렇게 얘기해요. 주님 줘보세요. 믿어볼게요. 그럼 주님 못 줘요. 왜? 내가 나의 낮아짐이 없잖아요. 정말 우리로 믿음 갖고 싶어 한다면 여러분 낮아진 마음 자세로 임해보세요. 그게 많은 사람이 얘기하는 주님 앞에 겸손이에요. 여러분 다니엘의 믿음이 쉬웠을까요? 이에 다니엘 하나님 찬송하여, 하나님 찬송하는 게 뭔지 아세요? 다니엘이 했던 게 읽어줄게요. 다니엘 하나님 찬송한 내용은 너무나 뻔해요. 하나님이 다니엘한테 뭘 줬다고 했지? 기도했더니 꿈으로 보였다고 했지. 다니엘 고백한 이거, 이것입니다. 다니엘이 말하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당연한 얘기지. 그리고 이십일 절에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지식을 주신도다. 당연한 얘기지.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당연한 얘기지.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주셨잖아. 그지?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알게 하셨사오니, 당연히 주셨잖아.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느니라 하니라. 다니엘의 기도는 특별해요? 안 특별해요. 다니엘 주께 간송하는 것이 뭐 특별한 내용이에요? 안 특별해요. 당연한 거잖아. 지혜와 지식을 아시는 하나님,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셨고 주셨잖아. 보이셨고 보여주셨잖아. 알게 하셨고 알게 하셨잖아. 하나님이 자기한테 한 일을 지금 다니엘은 고백하는데 성경은 그걸 뭐라고 얘기했어요? 주님을 찬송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어떤 자세로? 무릎을 꿇는 자세로. 여러분 따라합시다. 믿음은 특별한 것을 경험하는 게 아니에요. 내게 주신 그것을 무릎 꿇는 자세로 하나님을 대하는 거예요. 저희 얼마 전에 책을 하나 봤는데 어, 탈기독교 시대의 전도법이라는 책을 보는데 그 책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사람들은, 여러분 지금 신앙 종교인의 수가 늘었을까요? 줄었을까요? 기독교는 확 줄었어요. 기독교는 삼 퍼센트 지금 이상이 안 된대요. 전 세계적으로. 우리, 특히 우리나라 십 대들은 삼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그럼 세계적으로 종교인 수는 늘었을까요? 줄었을까요? 늘었습니다. 늘었어요. 기독교가 준 거지 종교는 늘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면 기독교는 그들과 더 이상 우월하지 않다는 거예요. 기독교는 그들과 다르다는 거예요. 기독교인이 가져야 할 삶의 자세, 여러분 우리가 꼭 가져야 할 삶의 자세. 여러분 물어볼게요. 하나님의 도움이 여러분 삶에 있기를 원해요? 없기를 원해요? 그럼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찾고 있어요? 무릎 꿇고 나오고 있어요? 하나님 높이는 마음을 갖고 예배 오세요? 아니면 억지로 끌려다니는 개마냥 끌려 나오세요? 저는 여러분 다니엘처럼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 아주 기본적인 건데 우리는 못해요. 하나님을 높이는 마음을 갖고 오세요. 그 마음이 있다면 설령 내가 졸지라도, 설령 내가 집중을 못할지라도, 설령 내가 모르는 찬양할지라도, 설령 내가 모르는 설교를 들을지라도 반드시 하나님 여러분에게 보여주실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임을. 나를 낮추세요. 하나님 높이는 제일 좋은 방법은 나를 낮추는 겁니다. 내 마음을 낮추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뭐 되신다고? 왕 되시는 거예요.
왕 게임 할 때 누가 최고예요? 왕이 최고잖아요. 그럼 여러분 하나님 앞에 왕 게임 하는 사람이 아니면 내가 왕이에요. 잘 생각해 보세요. 십 대 여러분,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의 왕 되심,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다면 하나님을 높이세요. 어, 하나님 안 믿어지는데요? 괜찮아요. 다니엘이 처음부터 하나님 믿었을까요? 나는 아니라고 봅니다. 여러분 다니엘처럼 살고 싶어요? 지혜와 꿈도 알고 책 한번 보면 다 알고 얼굴도 잘생겼어요. 왕도 막 알아요. 살고 싶어요? 왜 싫어요? 나라가 없잖아요. 포로민이잖아요. 근데 그는 그 속에서 하나님을 계속 경험했어요. 여러분, 다니엘이 처음부터 무릎 꿇었을까? 난 이 말씀 보면서 그 생각 들더라고. 다니엘 아마 꾸준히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을 거야. 머릿속에 딴 생각하고 있지, 지금도 지금. 딴 생각하고 있지, 지금 머릿속에 지금도. <laughs> 딴 생각 머릿속에 하고 있지. 여러분 기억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 높이는 자에게만 특별하게 특별한 것을 허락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이 다니엘처럼 무릎 꿇는 믿음 됐으면 좋겠어요. 서인 잠깐 반주 좀 해주실까요? 네. 불 좀 꺼주시고. 네. 엄한 걸 켰어요. 맨 위에 걸 켜야지. 네. 네. 나와요? 그럼 아무거나 켜주세요. 네. 키보드 좀 켜주세요. 방송실. 자, 다둥 가볼까요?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여러분 어떤 믿음의 자세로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묻고 싶지 않아요. 지금부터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바르게 좀 앉으세요. 장난치지 말고. 화내기 전에 진짜로. 여러분, 주님이 우리 믿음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실까요? 여러분, 우리 믿음이 커봤자 얼마나 클까요? 우리 믿음이 대단, 대단해봤자 얼마나 대단할까요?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건 나는 하나님을 높이고 있나요? 아니요, 난 하나님을 높이려 하나요? 주시면 thank you고 안 주면 말고는 아닌가요? 우리 마음속엔 작은 마음, 나는 하나님을 좀 경험하고 싶어요. 십 대들 이런 말을 하는데요. 난 하나님 안 믿어져요. 그 말이 뭐냐면 나는 내 하나님을 좀 만나고 싶다는 뜻이래요. 그래서 여러분 추천할게요. 여러분, 주님을 높이세요. 이렇게 속으로 이렇게만 고백하세요. 하나님, 나 하나님의 것을 누리고 싶어요. 그리고 내가 주님을 높여드리고 싶어요. 내가 좀 낮아질게요. 내가 지금 무릎 꿇는 마음으로 주께 나갈게요.
조그맣지만 정직하게 또 그걸 찾는 친구들은 하나님 같이 기도할까요? 주님, 내가 낮아지길 원합니다. 주님을 높입니다. 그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같이 기도할까요? 참 좋으신 주님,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주님 지금까지 어떤 모습보다도 더 중요한 마음으로 주님 알기 원합니다. 예, 그래요 주님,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필요로 합니다. 지어주시면 좋겠고요. 공부도 잘했으면 좋겠고요. 더 나아졌으면 좋겠고요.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싶기도 하고요. 하나님 주시는 것으로 내 믿음 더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생각합니다. 주님, 그런 친구들이 이 가운데 있다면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하나님 높입니다. 하나님 높입니다. 하나님 높입니다. 나의 예배를, 나의 믿음을 주님 받아주세요. 주님 인도해 주세요. 주님, 주님, 힘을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주님, 여기 있는 친구들 중에 한두 명이라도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높이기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지금 그 친구 마음 가운데, 그 학생 마음 가운데 가셔서 내가 하나님을 드러내 주옵소서. 주님, 다니엘의 믿음이 나의 믿음 되기 원하고, 다니엘의 그 은혜가 나의 은혜가 되기 원하고, 내가 진짜 지금보다 더 나은 믿음을 갖기 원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이 마음 갖게 도와주세요. 주님, 하나님 높입니다. 내가 좀 낮아집니다. 내가 예수님을 높입니다. 손 높입니다. 주님 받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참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 다니엘이 당연하게 해야 할 것, 왕한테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찾고 또 주님 무릎을 꿇었던 그의 모습을 보며 주님, 우리는 하나님을 높이는 마음이 있는지를 돌아보기 원합니다. 늘 지금까지 주시는 것에 감사했고 늘 주시는 것은 thank you 했지만 끝까지 감사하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 십분의 일의 감사의 모습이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려는 마음조차 갖지 않았던 우리의 모습을 이제는 조금 버리고 내가 앞으로 드리는 찬양과 말씀과 기도가 특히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높이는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높일 때 주님의 이름이 드러나며 우리가 예수님을 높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니엘과 같은 모든 것들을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